안녕하세요. 견적 짜주는 남자, 리뷰하는남자 조군입니다. 조립컴퓨터 구입 시 바가지 눈탱이 없는 세상을 만들어가는데 열심히 하겠습니다. 카카오톡 어플에서 돋보기 클릭하고 조군의 낭만공장 꼭 친구 추가 좀 부탁드리고요. 조, 좋아요, 구독하기 좀 부탁할게요. 유튜브 구독이 요즘 되게 많이 느려졌어요. 그러니까 제 한계인가 싶기도 하고 그렇긴 한데요. 그래도 구독하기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은 제게 큰 힘이 되니깐요. 부탁 좀 할게요. 좋아요도요. 음. 자, 오늘 해드릴 분은 윤쭈님이시고요. 윤푸? 어, 윤푸님이시고, 어, 가격대는 백육십만 원, 모니터 포함, 대성 글로벌 코리아 어쩌고저쩌고 써있는 거고, 에스에스디 하드 두 개 다 추가에다가, 음, 두 개 다 부탁드려요. 뭐, 무슨 소리죠? 이게 두 개, 둘 중에 하나밖에 안 되니까 한 거잖아요. 케이스는 이걸로 원하고, 고사양 게임 영상 편집, 음, 진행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일단은 뭐 키보드 마우스는 본인이 사신다고 하셨고, 진행 한번 해볼게요. 가-, 일단은 케이스 앱코코 레인보우 S 튜닝 엘이디? 이게 뭐죠? S 튜닝 엘이디 컨트롤 화이트인가요? 튜닝 엘이디, 튜닝 엘이디 컨트롤 화이트인지 이건지 이건지를 안 나와 있는데? 아, S 튜닝은 이거겠네. 얘, 얘는 S가 없으니까. 일단 케이스는 넣어놓고 한번 볼게요. 구경 좀. 어떻게 생긴 건가? 음, 앞쪽에는 알지비가 들어가고, 음, 앞쪽에는 알지비가 들어가고, 여기 쿨러는 그냥 앱코콜로 들어가면 되는 거고, 그냥 RGB 느낌으로 들어간다는 거네요. 그래서 쿨러는 총 몇 개? 모두 일곱 개 모두 장착한 이미지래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총 일곱 개. 기본 장착, 기본 장착, 기본 장착. 그러니까 RGB 느낌으로 갈 거면 하나, 둘, 셋, 넷, 일, 이, 삼, 사, 오, 육. 여섯 개 사야 된다는 소리네요. 진짜, 진짜, 뭐랄까, 되게 돈지랄이네요. RGB 느낌 내려고 쿨러를 일곱 개를 사야 된다고요? 육만 원짜리 케이스에 지금 쿨러, 쿨러 칠만 원을 갖다 꼬라박는다는 소리예요? 너무한데? 봐봐요. RGB 팬이 얼만가 볼게요. 앱코코에 있어요. 앱코코에. 앱코코에 RGB 팬이 있거든요. 여기 있다. 또 판매 준비네. 아, 얘네들은 뭐 판매 준비를 했다가 팔았다가 말았다가. 이게 대략 한 팔천 원, 구천 원 할 거거든요. 구천 원이라고 일곱 개라고 칩시다. 구천 원에 일곱 개, 육만 삼천 원에 케이스 육만 원이에요. 십이만 원이네요, 케이스가. 글쎄, 난 이렇게까지 사기 싫은데? 차라리 십이만 원짜리 다른 케이스를 사고 말지. 뭐 일단은 해달라 했으니까 진행은 하겠습니다. RGB 값으로 진행을 할게요. RGB. 혹시라도 요, 이거 원래 기본으로 주는 게 있는데 왜 일곱 개냐 라고 하실 분들도 계시는데요. 볼게요. 여기 보면은 RGB 팬이라고 있죠. RGB 팬은 하나밖에 없고 그냥 일반 팬만, 일반, 일반 팬만 두 개가 더 달려있다는 소리예요. 결론은 뭐냐면 하나, 총 일곱 개 중에 하나만 알지비고 일곱 개, 여섯 개를 사란 소리예요. 일, 이, 삼, 사, 오, 육, 여섯 개 사란 소리예요. 여섯 개. 여섯 개네. 응? 육, 구, 오십사. 오만 사천 원이네요. 글쎄, 나라면 안 사요, 이렇게. 그냥 오삼공 사고 말지. 돈이 너무 아까워요. 근데 뭐 원하신 게 이거라면 뭐 진행은 해드릴게요. 근데 좀 되게 효율 떨어지죠? 보시는 분들도 알 거예요. 효율이 굉장히 떨어지는구나 라는 걸. 차라리 이런 스투마스터, 이런, 이것도 봅시다. 이렇게 생겼는데 보면은 차라리 얘는 괜찮다. 차라리 얘는요, 앞에 두 개랑 뒤에 하나가 달려있어. 위에 두 개만 사면 돼. 근데 가격은 팔만 원이야. 말 그대로 두 개 더 달아놨다고 육만 원짜리 팔만 원. 결국에는 팬값을 받는다는 거예요. 판, 팬값을. 응? 결국에는 팬값을 받는다는 소리잖아. 다. 공짜가 어딨냐 그 소리긴 하는데, 일단은 원했던 대로 RGB 팬을 넣어 놓을 거고요. 자, 백육십 대로 들어갈 건데 고사양 게임이니까 천칠십은 가야 돼요. 천칠십은 가야 될 거고, 낮은 가격 순으로 한번 볼게요. 뭐가 있나. 이엠텍도 괜찮긴 한데요. 음, 갤럭시 지포스 그나마 얘가, 그나마 얘가 괜찮네요. 얘로 들어갈게요. 엠에스아이 얘가 전체적으로 건빨이라서 깔끔하고 괜찮습니다. 어, 그리고 전체적으로 한번 일단 넣어볼게요. 일단 한번 넣어볼게요. 일단 하드도 필요하다고 하-, 아니다. 나 지금 여기 모니터 있죠? 나 모니터 없는 줄 알았어. 모니터 이십만 원. 이게 대체 뭔데? 자, 봅시다 한번. 백사십사에 음, 아, 과연 일단은 풀에이치디고 화질, 스테레오 사운드, 이거는 글쎄 저는 음, 그냥 많이 알려져 있는 대로 갈 것 같아요. 이런 잘 모르는 중소기업보다는 좀 알려져 있는 대로 갈 것 같아요, 내 생각에. 자, 일단은 RGB 값을 한 육만 원 빼놔야 되니까 이미 오버 됐죠. 백칠십만 원으로 오버가 됐죠. 돼버렸죠. 그리고 하드까지 필요하다 그랬죠. 이미 오버가 된 상태에서 더 오버가 됐죠. 그러면 뭘 건드려야 될까? 일단 씨피유를요 한 단계 낮출게요. 칠천칠백으로 갑니다. 그래도 오버가 됐죠. 음, 그래픽카드 낮추는 수밖에 없겠는데? 어, 그래픽카드 낮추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이거 가지고는 답 안 나와요. 어, 육 기가로 가도 상관없고, 육 기가로 가면은, 육 기가로 가면 대략 얘네 가격 오지게 올려놓은 거 봐라. 음, 얘로 들어가고 여기에 육만 원 추가 하면 비슷하겠네요. 이렇게 가는 수밖에 없겠네. 답이 안 나와요. 음. 음. 감성보다 성능 다 원했으니까 답이 안 나오고, 메모리도 어차피 돈이 지금 육만 원이니까 대략적으로 좀 남는다 치고, 동장 클럭은 이천사백에 디디알포, 메모리 용량은 십육 기가, 이렇게 해서 트라이던트로 알지비로 들어가면 비싸네 이것도. 아, 이래서 감성으로 하면 비싸다고 하는 거예요. 감성으로 하면은 왜 비싼지 아벡시아 쪽을 한번 볼까요? 아벡시아는 알지비가 있나? 아벡시아 말고 게일? 게일 쪽에 있을 거예요, 있긴. 음, 이걸로 갑시다. 십육 기가 말고 육, 팔 기가짜리를 두 개를 가는 게 이뻐요. 이, 이렇게 갑시다. 어, 이렇게 하면은 육만 원 추가에, 어, 깔끔하네요. 이렇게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음흠. 쿨러 튜닝 이걸로 가고, 쿨러 두 개 추가. 왜냐면은 여기 보면 이거 빨간색이잖아. 얘 떼고 RGB 쿨러를 두 개, 양쪽으로 두 개, 이게 양쪽으로 두 개 끼는 방향으로 해가지고서 그렇게 이쪽 반대편에도 낄 수 있어요. 그래서 두 개로 해가지고 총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고, 가격은 백오십사만 원 플러스 육만, 팔만 원, 구, 구팔에 칠십이, 칠만 이천 원, 칠만 원 더 더한다 치면은 대략 백육십 좀 넘네요. 이렇게 진행 한번 해볼게요. 전체적으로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 자, 씨피유는 I, 인텔 거고요. 아이 세븐 칠천칠백 케이, 어, 사 코어 팔 스레드 제품이고요. 속도는 사 점 이의 엄청나게 빠른 속도를 지원을 하고 있는 인텔, 지금 현재 판매되고 있는 기본형 중에 탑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이엔드 빼고 그렇게 탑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메인보드는 칠 세대 전용 엠에스아이의 박격포고요. 이쪽 부분에 스틸아머라든가 씨피유 꽂히는 부분에 전원부라든가 메모리 슬롯이라든가 여러 부분들이 탄탄하게 구성이 잘 되어 있는 부분들이라서 깔끔한 검정색이기도 하고, 전체적으로 호환이, 그러니까 검정색 계열의 그 케이스와는 되게 잘 어울리는 조합이에요. 그래서 박격포를 많이 추천드리고요. 특히나 RGB 같은 경우 있으면은 어줍잖게 이쪽에 막 무늬 있고 그러면은 알지비를 잡아먹는 경우가 생기는데, 이렇게 아싸리 좀 거뭇거뭇하다 보면은 좀 오히려 알지비를 좀 살리는 효과가 좀 있어요. 그래서 이걸로 들어갔고요. 그리고 게일의 RGB 램이에요. 음, 팔 기, 총 팔 기가 두 장으로 해서 진행이 됐고요. 그래픽카드는 돈이 모자라서 어쩔 수가 없는 부분이에요. 천육십으로 들어갔습니다. 천육십 육 기가로 들어갔고요. 천육십 삼 기가랑 약 한 성능비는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차이 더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거 차이 난 모르겠다라고 하시면은 그냥 삼 기가로 가셔도 가시고 돈을 좀 더 절약하시는 방향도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엠에스아이 지포스 아머 추천해드리는 게 뭐 왜 그러냐면 가격에 비해서, 아니 성능이 좋다 그게 아니고요. 가격대도 괜찮고 성능도 괜찮아서. 그러니까 천육십의 급이 있고 천칠십의 급이 있고 천팔십의 급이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버전대마다 급들이 있는데 그 급에서 음, 전체적으로 준수한 가격대와 준수한 성능을 가지고 있는 제품군이기 때문에 제가 추천들을 많이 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더블유디 그린으로 이백사십 기가 그리고 가성비로 들어갔고요. 기본적으로 이제 원래는 엠엑스 삼백을 많이 가성비로 넣어줬는데 얘가 잘 팔리니까 미친듯이 가격이 올랐어. 그래서 십이만 원이 이제 넘어갔죠. 이제 더 이상 가성비라고 부를 수가 없어요. 음? 차라리 한 삼, 사만 원 더 보태, 거의, 거의 십몇만 원에 삼, 사만 원 더 보태면은 엠 닷 투 꽂잖아요. 근데 더블유디는 이제 더블유디 같은 경우는 가성비 찾으실 거면 이제 더블유디로 가는 추세들로 많이 넘어가고 있는 부분이라 저도 대세 따라가는 부분도 있고요. 그리고 가격은 십만 원 정도. 그리고 하드는 일 테라 그 바라쿠다 시게이트 걸로 구성이 됐고요. 케이스는 원하셨던 진짜 마음에 안 드는 케이스고요. 왜 마음에 안 드냐? 단지 여기 RGB 이 값 있다고 쿨러가 하-, 없어요. 쿨러가. 그래서 쿨러를 총 여덟 개를 사야 됩니다. 원래는 여섯 개를 사야 되고 씨피유 쿨러까지 두 개 추가해서 총 여덟 개를 쿨러를 사야 됩니다. 그런 케이스예요. 가격도 싼 것도 아니야. 육만 원이야. 차라리 마이크로닉스 거가 훨씬 낫겠다. 음. 마이크로닉스 거 보면은 여기도 RGB, RGB 케이스 있어요. 음. 응? 이것도 RGB 케이스인가? 이, 이런 것도 RGB 케이스예요. 내가 알기로는 이런 것도 RGB 케이스로 알고 있거든? 맞잖아. 알지비잖아요. 얘는 한번 볼게요. 엘이디가 몇 개나 달려있나? 얘도 하나 달려있나? 볼게요. 어, 얘는 몇 개가 달려있니? 자, 얘도 똑같아. 얘도 달려있는 게, 음, 똑같아요. 똑같아. 근데 똑같아요. 그게, 그게 그거야. 그게 그거. 어. 자, 그리고 파워는 마이크로닉스 육백 와트. 그러니까 국민 파워죠, 거의. 그렇게 들어갔고요. 모니터는 원하셨던 대성코리아. 어딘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모니터를 살 때는요, 중소기업보다는 엔간하면 대기업 쪽으로 가시는 걸 추천할게요. 에이에스 부분, 그리고 사후 관리, 여러가지 부분에서 스트레스와 어, 흰머리가 늘고 탈모가 생기기 싫으면은 그냥 대기업으로 가는 게 좋아요.
그 경험담이에요. 제가 아이 모니터 거 사용하거든요. 이 모니터 때문에 소비자 보호원 쪽 가가지고 지랄한 적도 있어요. 소비자, 소비자 보호원 끼고 지랄한 적도 있어서. 아, 그리고 에이에스도 두 번이나 받았는데 똑같죠. 패널 문제인데 비쌤 현상이라고 하죠. 패널 문제인데 지네들은 패널 문제가 아니래. 뭐 답 없죠. 그래서 한번 디고 나니까 대기업 쪽을 많이 선호해요. 어, 어, 많이 선호해서 엔간하면은 여러분들도 구입을 하실 때는 대기업 쪽으로 가는 걸 추천하고요. RGB 팬은 색깔 바뀌는 RGB 팬 총 여덟 개로 구입이 되는 거고, 재고가 없어서 빵원이니까 이 부분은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 쿨러마스터 하이퍼 일이일 엘이디 이건 빨간색인데 얘 떼고 알지비를 두 개를 양쪽으로 낄 거예요. 그래서 여덟 개를 가는 거고요. 그렇게 해서 가격은 총 백오십삼만 원이고요. 어, 형, 이거 현금가 기준이에요. 카드 최저가로 들어가게 되면 가격이 좀 더 상승한다는 점 양해, 그런 부분들 체크를 해 두셔야 되고요. 혹시라도 진행하는 쇼핑몰 없으시면은, 어, 양컴 추천드리고요. 꼭 조군 추천이라고 말씀해 주셔야지 저에게 큰 힘이 되니까요. 많은 부분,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마무리 칠게요. 제 견적은 저에게는 정답입니다. 거리에 백 명이 있으면 백 개의 생각과 백 개의 세상이 있다 했습니다. 고로 틀린 게 아니라 다른 겁니다. 제가 쓴다고 생각하고 견적을 짜드렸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양컴 콜라보, 어, 많이 양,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 좀 드릴게요. 고마워요. 빠이빠이. 뿅.